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절차탁마라는 성어로 풀어보겠습니다. 절자는 끊을 절, 차자는 갈차, 돌에다가 갈아내는 것입니다. 탁자는 쪼을 탁, 쪼아낸다 라는 뜻이고요. 마자는 갈마자입니다. 돌에다가 갈아내는 것이죠. 절차, 탁마. 짐승의 뼈를 갈아서 유용한 도구로 만드는 경우 우선 자르고 그 잘린 부분을 매끄럽게 갈아서 손에 쥐기 쉽고 용도에 맞게 만들어 가는 것을 절차라 한다. 또 옥석을 가공해서 팔찌나 귀고리, 반지 등의 장신구를 만들 때 밑그림을 그리고 거기에 맞도록 파내고 매끄럽게 갈아내는 작업을 탁마라 하여 한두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쉼 없이 살펴보고 갈아내며 흠잡을 데 없을 만큼의 노력이 더해지는 것이 바로 절차 탁마의 핵심이다. 성공, 이는 누구나 바라는 것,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자신이 목표를 설정하고 그 형태를 만들고 다듬어 가면서 내면적인 강인함과 외적인 부드러움을 겸비할 때 자신도 만족하고 남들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법. 작은 뿔을 다듬는 일도 그렇고 나무를 조각하여 멋진 작품을 만들 때도 그렇거늘 하물며 인생에 있어서랴. 나이 40이 되면 자기 얼굴을 책임져야 한다라고 한 말은 위대한 작품의 형태가 밖으로 드러나듯 삶의 모습이 얼굴에 쓰여 있다는 의미이다. 내면이 먼저 채워지면 밖으로 그 문양이 드러나는 법. 이 모든 과정을 한마디로 절차탁마라고 한다.
여러분, 절차탁마라는 말을 가슴 깊이 새겨두면서 오늘도 나의 부족한 부분을 깎아내고 다듬어내며 나의 뾰족한 성품을 갈아서 원만한 상태로 다듬어 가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